공격은 수십 년 동안 계획되어 왔으며 조심스럽게 세워져 왔다. 심지어 이 메시지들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충격을 줄 속도로 이제 펼쳐지게 될 비극적인 사건들을 보고 천국의 성인들이 얼마나 우는지, 그들이 소중히 갖고 있던 모든 것이 의문시 될 것이며 뒤집히고 거룩한 종들은 무력해질 것이기에 혼돈이 발생할 것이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서열 내부로부터 내 이름으로 도전받을 것이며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더 이상 다른 예언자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성직자들에게 너희는 하느님께서는 또 다른 예언자를 보내실 필요가 없다고, 즉 인류는 십자가상의 내 죽음 후에 사탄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었고 이미 내 가르침을 통해 진리를 부여받아왔고 그리고 그 진리는 지극히 거룩한 성경인 내 아버지의 책에 포함되어 있다고 너희는 믿을 수도 있다. 너희는 옳을 수도 있겠지만 묵시록에 포함되어 있는 예언들이 너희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기에 너희가 알아야만 하는 것이 아직도 더 많이 있다. 너희는 요약을 부여받아 왔다. 그런데도 너희 중에 많은 이가 그 내용들을 인정하기를 거부한다. 너희는 묵시록을 무시하며 묵시록을 이해하려는 소망이 없다. 내 사명은 너에게 새로운 성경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내 아버지의 책은 전체 진리를 담고 있기에 그러한 것은 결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방신주의로 타락하고 있는 세상에서 내 임무는 한편으로 너에게 진리를 상기시키려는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내 재림의 시기를 대비해 너희 영혼들을 준비시키려는 것이다. 십자가는 그리스도교의 중심에 있다. 인류에게 갑자기 들이닥칠 최대의 사기극은 내 아들의 교회 내부에서 기인할 것이며 교회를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해온 원수들의 사주에 의해 행해지리라. 사탄이 내 아들의 교회에 진입할 것이며 자신들의 영혼에 하느님의 영이 확고하게 심어진 이들은 그 징조들을 명백히 볼 수 있을 것이다. 한때 하느님께 그들의 삶을 바치겠다고 서약했던 성직자들은 이 대사기극에 말려들 것이며 그 결과 참된 신앙을 잃을 것이다. 그들은 내 아들의 십자가상 죽음을 통해 이루어졌던 영혼 구원에 대한 중요성을 널리 알리지 않으리라. 십자가는 그리스도교의 중심에 있다. 불쌍하고 불운한 많은 종들은 새로운 서약의 충성을 맹세하도록 요청받을 것이며 그들은 마음 깊은 곳에서 그게 잘못된 것임을 알겠지만 너무 두려워 달아나지 않으리라.
최대의 징벌은 거짓을 설교하는 성직자들에게 내려질 것이다. 진리의 충성스러운 사제들은 매일의 희생 제사를 내 이름으로 또한 합당한 방식으로 계속 행할 것이다. 각 나라에서 불의 성령에 응답할 남은 자들이 그 사제들을 따를 것이다. 하느님의 권능을 결코 경시하면 안 된다. 하느님께서는 그분 자신의 백성들을 이끄시어 승리의 행진을 하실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천상 보호막으로 그들을 덮어 영혼들을 지혜와 진리로 채워주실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다. 그분께서는 어디에나 존재하시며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사탄의 권세는 위협적이지만 그자는 무소부재하지 않다. 그자는 오로지 그자의 군대가 속이는 데 성공한 영혼들을 통해서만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수가 있다. 좋은 것이건 나쁜 것이건 또는 무관심한 것이건 각각의 행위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통해 생기는 것이며 이는 성령이나 악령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하느님의 권능이 승리할 것이며 주님의 위대한 날에 주님의 적들은 무력해질 것이며 나의 아버지의 손길을 통해 그들은 깊은 구렁 속으로 던져지리라. 최대의 징벌은 거짓을 설교하는 하느님의 성직자들에게 내려질 것이다. 그들은 진리로 축복을 받았지만 하느님의 말씀으로부터 고의로 영혼들을 빼내가는 걸 선호하여 진리를 배척하였기에 그들의 죄가 모든 죄 중에서도 가장 악한 죄가 될 것이며 그들은 이 때문에 결코 하느님의 얼굴을 뵙지 못하리라. 카톨릭의 신학자들, 너희가 내 거룩한 말씀을 공격하는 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특히 가톨릭 신학자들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에 의해서 내 지극히 거룩한 메시지들을 거부하려고 지금 이루어질 시도들에 대해 너희는 두 귀를 차단시켜라. 내가 네게 이야기해왔듯이 최대의 공격들이 나를 안다고 주장하는 카톨릭 교회 안에 있는 자들로부터 있게 될 것인데 묵시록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그 안에 포함된 비밀들도 이해하지 못한다. 진리를 설교하지 않는 성직자들, 나의 거룩한 종들이 진리를 설교하지 않고 죄의 존재에 대한 강론의 중요성을 치워버렸는데 하느님의 자녀들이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나의 거룩한 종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받들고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죄의 위험에 대해 경고할 책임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작정하였다. 나의 많은 거룩한 종들은 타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을 비난할 자들에 의해 박해받으리라는 두려움 때문에 진리를 설교하는 걸 두려워한다.
내가 지상에 있을 때 인간이 죄에 대한 용서를 하느님께 청하지 않으면 직면하게 될 징벌에 관하여 설교하기를 결코 주저하지 않았다. 인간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나를 섬기는 모든 이들의 의무이다. 그들의 교만 때문에 나는 많은 영혼들을 잃어버렸고 진리가 아주 오랫동안 감춰져 왔다. 내가 마지막 날에 나의 천사들을 보낼 것이며 사람들은 잔악행위를 저질렀던 이들과 내게 속한 이들로 나누어질 것을 명심하여라. 나는 내 거룩한 종들에게 말하건대 너희는 진리를 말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많은 영혼들을 잃게 될 것이며 나는 그것에 대해 너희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리라. 너는 하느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어리석음에 굴복하여라. 내게 충실한 성스러운 종들은 내 거룩한 십자가 앞에 부복하여 엎드리고 내 두 발 위에 입술로 맞춤으로써 그러한 겸손한 몸짓으로 성주간 동안 나를 경배할 것이다. 그들의 관심사는 예수 그리스도인 나이며 십자가상의 내 죽음 그리고 죄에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내 약속에 관한 것이 모두일 것이다. 하지만 이것을 알아라. 올해 성주간부터 갈라진 틈이 나타날 것이며 십자가상의 내 죽음은 왜곡될 것이다. 새 해석이 신자들 앞에 제시될 것이며 거짓말이 내 원수들의 입술에서 쏟아져 나올 것이다. 지난 사십 년간 성직자들에 의해 확산된 배교와 교의적 오류들, 사탄에 의해 인도되고 타락한 천사들에 의해 땅 위에 가해진 증오로 야기된 많은 아픔과 고통이 이제 모두 해결될 것이다. 최후의 전투는 마침내 완성될 악의 파괴를 볼 것이다. 대경고 사건은 당신 자녀들 중에서 가능한 한 많은 이가 나의 새 왕국에 들어가는 것을 보증하도록 내 아버지께서 승인하신 기적이다. 지난 사십 년에 걸쳐서 잘못 안내되고 거룩한 종들에 의해서 확산된 배교와 교의적 오류들 때문에 이 대경고 사건은 인류를 재빨리 일치시킬 유일한 방식이다. 이때 세계 인구의 수십억이 양심 조명의 이 기적을 통하여 구원될 수 있음을 뜻한다. 내 가르침을 무시하는 사제들, 나의 양떼를 인도하도록 임명된 바로 그 목자인 나의 거룩한 종들은 악마의 존재에 대해 설명하지 않는다. 그들은 현대적이고 개방적이며 실천적인 선생들처럼 보이고 싶어서 내 아버지의 책에 담겨있는 가르침을 무시하는 것의 위험성을 지적하지 않았다. 그 책은 악마의 존재와 또 그자가 너희의 최종적이고 합법적인 본향, 즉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상에서 죽었을 때 모두에게 약속했던 새 낙원에 너희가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각자를 통해 어떻게 일하는지를 분명히 기술한다. 나는 정체불명인 사람들의 단체를 위해 죽지 않았다. 나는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내 생명을 포기했고 그래서 너희는 구원받을 수 있었다. 너희는 이 땅이 너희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을 제공한다고 맹목적으로 계속 순진하게 믿기로 작정했다. 너희는 생명, 즉 이 다음의 생명은 무한히 지속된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다.